안녕하세요. 미니스탁맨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삼 일 독보적인 경쟁력을 갖춘 기업을 매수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목표이다 라는 내용으로 매수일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날 미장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어, 좀 오른 느낌으로 반등을 분명히 주었죠. 이날 어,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간단하게 뉴욕 마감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꼭지, 미 연준 십일월에 테이퍼링이나 내년 금리 인상 신호를 주었다라는 것이죠. 어, 이날 중요한 이벤트가 있었죠. 바로 연준의 에프오엠씨 정례 회의였습니다. 네 번, 일 년에 네 번 하는데요. 이 회의에서 연준은 기준금리를 영 퍼센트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대로 낮게 유지하고 자산 매입도 지금의 속도를 유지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이슈를 토대로 앞전에 며칠간의 하락을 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미국의 인플레이션 올해 전망치는 보다 더 상향 조정됐고요. 경제 성장률은 조금 소폭 칠 퍼센트에서 오 점 구 퍼센트로 하향 조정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꼭지, 파월 의장. 다음번 회의에서는 테이퍼링이 가능할 것이다. 이천이십이 년 중반 이것이 마무리될 거다라는 내용을 언급을 해줬습니다. 앞서의 꼭지에서 기사가 이야기하는 논조가 좀 더 세부적으로 나온 부분입니다. 어, 아, 십일월 에프오엠씨 정례회의에서 이것을 논의할 것이고 테이퍼링에 대해서 금리 인상을 하긴 하겠지만 결코 빠르게 갑작스럽게 빨리빨리 이렇게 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어, 현재와 같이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그러한 스탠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꼭지, 중국 리스크 일단 진정되었다. 원자재, 항공, 차 같은 주식들 종-, 동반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중국의 부동산 그룹 헝다가 위안화 표시 거래 채권에 대해서 제때 이자를 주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어, 헝다 그룹에 대한 디폴트 파급 효과에 대한 우려가 좀 완화되었죠. 아, 그래도, 어, 디폴트까지 가진 않겠구나라고 완화가 되었습니다. 덕분에 출렁였던 증시가 좀 안정된 모습을 보이면서 원자재나 항공주 같은 것들이 또 강세를 보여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네 번째 꼭지, 기술주 강세. 페덱스는 인건비 부담에 주가가 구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빅테크 기술주들도 그간 빠졌던 부분을 만회하면서 올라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역시 믿을 건 빅테크다라는 생각이 다시금 들게 하는 상황입니다. 이 와중에 페이스북만 좀 부진한 상황이죠. 페이스북의 경우에는 애플 아이오에스의 프라이버시 업데이트 이후에 광고 매출이 십오 퍼센트나 감소했다는 이슈도 있었고요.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지만 악재 이슈들이 중복이 겹쳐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스마트 글라, 스마트 글라스 프라이버시 침해 논란도 있었고, 어, 이런 것들이 좀 주가를 부진하게 만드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페덱스 경우는 인건비 부담에 주가가 급락했다고 합니다. 어, 어쨌든간 오늘도 룰대로 매수하였습니다. 총 평가액은 삼천육백팔십팔만 삼백삼십팔 원입니다. 어, 계속 매수를 하고 있고요.
어, 점차 늘어가고 있습니다. 금일 주문 내역은 어, 보잉 일만 원, 퀄컴 이만 원, 디즈니 일만 원, 화이자 이만 원, 비자 이만 원, 캐터필러 이만 원, 총 십만 원 매수했습니다. 어, 독보적인 경쟁력을 가진 기업을 소유하는 것이 어찌 보면 가치 투자의 궁극적인 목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독보적인 경쟁력이란 다시 말해 독점 수준의 시장 지배력을 가지는 기업을 말하는 거겠죠. 그리고 워런 버핏이 말한 것처럼 경제적 해자가 압도적인 기업이 바로 독보적인 경쟁력이 있다고 말할 수가 있을 겁니다. 경제적 해자라고 쳐보시면 어, 구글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어, 워런 버핏 할아버지가 이렇게 손을 딱 하시면서 멋있게 나오시고요. 경제적 해자는 이처럼 기업의 가치를 보호해주는 독점적 경쟁력을 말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독점 수준의 경쟁력을 가진 기업은 대중에게 널리 알려져 있죠. 그래서 브랜드 가치도 매우 높습니다. 경쟁사에 비해서 고객의 충성도가 굉장히 높죠. 안정적인 수익과 높은 이익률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애플의 아이폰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새로 나온 아이폰 십삼이 전작과 비슷하게 생겼다. 뭐 딱히 새로울 게 없는 거 아니냐라는 평을 들었지만 이미 중국의 선주문만 엄청나다고 합니다. 애플 걱정은 하는 게 아닙니다. 그쵸? 이익이 높아지니까 애플의 경우만 하더라도 자사주 매입도 굉장한 규모로 주기적으로 해주면서 주주들을 아주 기쁘게 해주고 있죠. 또 이 돈을 또 알앤디 비용에 투입을 하면서 정말, 정말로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습니다. 그러면서 더욱더 공고한 해자를 쌓아 올리고 있죠. 이미 많은 투자의 대가들이 독점 기업의 종목을 매수하는 것의 중요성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사업에서 경쟁은 독점보다 결코 좋을 수 없다. 제이는 어떤 것이든 제일보단 못하다. 피터 린치. 종목 발굴의 최대 원칙은 독점이며 독점은 곧 시장 지배력이다. 생활 주변에서 독점 가능성이 있는 기업을 골라라. 워런버핏. 독점 회사를 비관적 분위기가 최고조에 이르렀을 때 싼 값에 사라. 존 템플턴. 이렇게 레전드들도 독점이 중요하다라는 내용을 언급을 많이 해주셨죠. 물론 독점적 지위에 오른 기업들이 마주할 수 있는 위험 요소도 분명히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 기업인 카카오만 봐도 정부 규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독점 기업의 폐해를 막기 위해서 정부가 칼날을 들이댈 수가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본주의의 속성상 독점 기업을 완전히 규제하면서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특히나 미국의 빅테크 기업은 위상이 현재도 굉장하고 앞으로도 유망하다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역으로 투자적인 관점에서 미국 정부의 반독점법 규제를 받고 있는 이른바 아마존, 애플, 구글, 페이스북과 같은 기업들이 오히려 유망한 투자 대상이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특히나 최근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악재가 떠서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격이 소폭 한 오십이 주 고점 대비 약 구에서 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 상황입니다. 일부 증권사의 house view로는 지금이 매수 시점이다. 장기적 관점에서는 어, 그런 말씀들도 있고요. 우리 정부가 부동산 정책에 있어서 투기 과열지구로 지정했던 그런 지역들이 오히려 엄청나게 상승했던 것과 비슷한 맥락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입지가 너무 좋아서 가격이 심하게 올랐고요. 더 오를 수 있으니까 규제를 한다고 하는 건데 어, 규제가 잘 되지 않죠. 역효과도 나고요. 오히려 규제를 받는다는 것이 정부가 투자 대상을 내가 짚어준 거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어, 좋은 하루 되시고요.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